안녕하세요. 글로벌오토뉴스 원선우입니다. 저는 지금 CES 이 일차를 맡고 있는데요. 자, 지금 보시는 이곳이 이제 웨스트입니다. 얼마 전 영상에서도 좀 말씀드렸는데 이곳은 이제 모빌리티 기업들, 뭐 아이티 기업들이 이곳에 모여 있고요. 사실 지난해에 새롭게 생긴 전시관입니다. 규모가 상당히 좀 크죠. 사실 작년에 이천이십 년에 씨이에스를 방문했을 때도 사실 코로나 이슈 때문에 빈 전시 공간이 꽤나 많았거든요. 하지만 이제는 빈 공간 정말 하나 없이 어, 자동차 모빌리티 관련 기업들이 이제 이곳에 전시 부스를 마련하고 여러 가지 전시를 좀 하고 있습니다. 뭐 국내 기업들도 많고요. 또 잘 이름도 생소한 해외 기업들도 많은데요. 오늘은, 어, 영상에서는 이 CES 웨스트 홀, 이 CES 웨스트 홀, 그러니까 모빌리티 전문관에 어떤 전시들이 좀 마련되어 있는지 영상을 통해서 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사실 모르는 생소한 기업도 굉장히 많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잘못된 내용을 혹시 다 전달하게 된다면 요 댓글로 좀 정정하는 내용 한번 좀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좀 더 상세한 내용들은 그 영상 위쪽에 링크를 통해서 어, 클릭을 하시면 좀 더 상세하게 아실 수가 있게 좀 해놓겠습니다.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한번 어떤 기업들이 있는지 안쪽으로 들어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웨스트 홀의 입구인데요. 이곳으로 들어가면은 어, 아이티, 뭐 자율주행, 아이티, 뭐 전장, 전기차와 관련된 다양한 기업들이 전시관을 열고 있습니다. 자, 먼저, 어, 왼쪽에 보이는 어플라이드 이브이라는 기업이 보이는데요. 호주 기업입니다. 기업명에서도 알 수 있듯이 이제 이브이를 전문적으로 생산하는 기업이고요. 근데 그 중에서도 상용 이브이 쪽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하지만 이것이, 어, 단순하게 이제 뭐 전기 트럭 이런 것만 생각하실 게 아니라 지금 보는 것처럼 이제 스케이트보드 플랫폼이라고 하죠. 바닥에 평평한 뭐 배터리와 이제 전기 모터가 위치한 이 플랫폼을 기반으로 해서 이렇게 뭐 위쪽에 보면 손이 달려 있어서 뭐 산업용으로 사용할 수도 있는 여러 가지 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어, 전기차, 그리고 왼쪽에는 짐을 실을 수 있는 적재함을 마련한, 그러니까 목적 기반 모빌리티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단순하게 뭐 전기 트럭 이런 것으로 이어지지 않고 사용 목적에 맞게 이 위쪽에 다양한 모듈들을 합체를 해서 용도에 맞게 사용할 수 있는 이런 플랫폼을 만드는 회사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Indy Autonomous Challenge 부스가 좀 마련되어 있습니다. Indy Autonomous Challenge는요, 아, 지금 보고 있는 요 머신이 지금 Indy Autonomous Challenge에 사용되는 머신입니다. 운전석이 없죠. 지금 완전히 막혀 있습니다. 이쪽에 이제 루미나 센서들이 마련되어 있, 있는데요. 이런 것들을 보면 이것이 이제 자율주행 어, 머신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Indy Autonomous Challenge에는 여러 업체들이 이제 경, 실제 경주를 하고 있고요. 또 이곳 라스베가스 인근에 있는 모터웨이에서 서킷에서 실제로 경기를 합니다. 그래서 저 위쪽에 좀 영상도 나오고 있네요. 이 영상을 보시면 여러 팀들이 이제 경쟁하는 모습도 보이고 있는데요. 국내에서 카이스트도 지금 참가를 하고 있습니다. 좀 한정된 서킷에서 이 자율주행 기술을 통해서 무인 머신이 얼마나 빨리 이제 주행을 할 수 있는지 경쟁을 하는 건데요. 이런 것들을 통해서 자율주행 기술이 좀 더 발전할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할 수가 있겠죠. 자, 이제 또 가보겠습니다. 저쪽에 보면 엘지 이노텍이 있는데요. 엘지 이노텍은 카메라 쪽에 좀 특화된 기업이죠. 어, 자동차에도 역시나 카메라가 정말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뭐 차량 내부를 본다든지 아니면은 주행보조 시스템을 위한 카메라들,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한데요. 엘지 이노텍이 그런 것들을 만들고 있고요. 일단 앞에는 어, 스마트폰에 사용되는 카메라들이 일단 전시가 되어 있네요. 근데 이런 것들이 이제 일반적인 카메라에 좀 장착되는 소형의 카메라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조금 더 옆쪽으로 가보면은 이제 엘지 이노텍이 automotive 분야에서 어떤 것들을 좀 보여주고 있는지 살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전시된 요 모형 쪽을 보니까 뭐 이쪽에 카메라 같은 거 보이시죠? 카메라들도 있고 라이다 센서라든지 아니면 뒤쪽에 전기 모터, 그리고 이브이씨씨라고 해서 뭐 컨트롤 패널 쪽이 되는 것 같아요. 이런 부분들도 엘지 이노텍에서 좀 만들고 있고요. 자, 이쪽이 이제 autonomous solution 부분입니다. Autonomous driving 분야, 뭐 라이다 분야, 센서 분야 이런 것들을 좀 전시를 하고 있는데요. 이쪽에 뭐 solid state 라이다라든지 지금 라이다 센서 같은 것들이 만들어 지금 라이다 센서 같은 것들이 전시가 되고 있습니다. 라이다는 기본적으로 레이저를 발사를 해서 sensing하는 부품이죠. 그렇다 보니까 안쪽에 이제 카메라와 흡사한 좀 구조를 좀 가지고 있습니다. 모양만 봐도 그렇죠. 그리고 좀 라이다 센서, 이렇게 회전형의 라이다 센서 같은 것도 마련되고 있고, 자율주행 차를 위한 카메라 센서, 광학식 카메라 센서 같은 것도 전시가 되고 있습니다. 안쪽에 이렇게 센서들이 장착되는 센서들, 라이다 센서들 나와 있고요. 이런 센서들이 이제 차량의 운전석에 이렇게 앉아있는 어, 운전자의 뭐 얼굴을 인식해서 여러 가지 기능, 뭐 졸고 있는지 아니면 집중력이 흐트러졌는지 이런 것들을 좀 측정하게 됩니다. 아, 뭐 이틀째인데 <laughs> 지금 뭐 관람객들은 뭐 줄어들 기미가 안 보이는 정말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요. 대부분 어, 기업의 그 방문객들입니다. 기업 관계자분들이고요. 아무래도 이 씨이에스는 성격상 그 비투비 분야가 상당히 좀 많기 때문에 이렇게 이 자동차, 특히나 오토 모빌리티 분야는 좀 그런 성격이 좀 강하죠. 그렇다 보니까 기업 관계자들이 굉장히 좀 많이 보이고요. 그래서인지 이 차량의 기능에 굉장히 많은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보는 곳은 이제 ZF 부스인데요. 제트에프는 뭐 tier one 부품 공급사죠.
그래서 거의 뭐 자동차 관련된 전장 관련된 거의 대부분의 부품을 전 세계에 공급하고 있는 회사이기도 하고요. 지금 차량 곳곳에 탑재되는 여러 가지 뭐 섀시 센서라든지 아니면 뭐 벨트 관련된 부분들, 그리고 전동 powertrain과 관련된 부분들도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고요. 자, 한쪽에 어, 자율주행 셔틀이 좀 전시가 되어 있네요. 이 셔틀이 요번에 씨이에스를 통해서 처음으로 공개된 셔틀입니다. 그동안에도 제트에프가 이런 전기 자율주행 셔틀을 좀 소개를 했던 것도 같은데요. 이번에 좀 크기를 좀 키운 형태이고요. 실제로 북미 시장에 이제 공급하게 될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자율주행 셔틀 같은 경우에도 뭐 스타트업 기업들이 좀 많이 좀 소개를 하기도 했었는데, 자, 이제는 tier one 공급사들까지 이 셔틀, 전, 자율주행 셔틀에 좀 참여를 하고 있네요. 자, 실내 한번 잠깐 살펴볼게요. 안쪽에 보면은 이런 식으로 테이블 구성들, 네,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뭐 흡사 버스와 같다고 하지만 당연히 운전사는 없습니다. 위쪽에 대형 모니터를 통해서 뭐 주행 경로라든지 여러 가지 정보들 보여줄 테고요. 그리고 시트는 보통 이렇게 폴딩 형태로 되어 있어서 뭐 공간을 많이 좀 확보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용도로 또 쓸 수 있는 자율주행 셔틀이 될 것 같고요. 뭐 위쪽에 뭐 짐을 넣는 공간까지도 잘 마련이 되어 있네요. 실내가 어 굉장히 그 과거에 이 자율주행 셔틀들 아마 타보면은 안쪽은 굉장히 투박한 형태가 많았는데 어, 굉장히 좀 세련되게 조립 형태도 굉장히 완성차, 양산차에 흡사한 형태를 좀 보여주고 있네요. 자, 그리고 이번엔 현대모비스입니다. 현대모비스는 국내 기업 중에서는 현대차와 기아가 이번 씨이에스에서는 참가를 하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현대모비스가 굉장히 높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데요.
Um,
지금 이쪽에 보시면 엔비전 투라고 불리는 차량이 지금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uh, my name is Leo, and, and um, this is Envision two by Hyundai Mobis.
지금 뭔가 시연을 좀 하는 상황인 것 같은데요.
It's a futuristic urban mobility platform.
어, 엔비전 투 같은 경우에는 어, 엔비전이라는 이름으로 이 현대모비스는 다양한 이 목적 기반 모빌리티를 좀 선보였습니다.
So um, the integrated control module has a vertical communication line, which the purpose of it is to alert uh, or inform the position, driving, D R L, rear and turn signal when the vehicle is in, in driving.
조금 더 큰 크기의 이제 엔비전 투가 공개가 됐고요. 어, 여태까지 공개됐던 엔비전 모델 가운데 가장 크기가 큰 것 같아요. 주요한 특징이라면 저 여기 이 부분입니다.
We also have the Vision Eye sensor here, which has a pedestrian motion tracking system.
이 코너 모듈인데요. 바퀴가 지금은 뭐 일반 자동차처럼 되어 있지만 이것이 완전히 이제 차량이 개걸음처럼 옆으로도 움직일 수 있도록 바퀴가 움직이게 되는 거고요.
On each of the corners, it detects people or dangerous situations and communicates it by, by motion. We also have kinetic lighting here, which is made of seven different L E D lights.
또 위쪽에는 이제 카메라가 장착되어 있는데요. 이런 것들을 통해서 주변 상황을 인지를 하는 모습을 좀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These can combine or act independently in geometric motion, as well as we, we are we can also have um, more interaction.
어제 현대모비스의 이 press conference가 있었는데요. 굉장히 흥미로운 장면이 영상으로 좀 보여졌습니다.
So, for example, if we pass by, by a stadium, we can interact with the environment.
사실 이렇게 컨셉 모델뿐만 아니라 아이오닉 파이브의 이 코너 모듈이 직접 적용된 영상이 좀 시연이 됐었는데요.
And if you look at the camera, all you have to do is, you don't, you don't have to touch the display. You can just go like that from far away.
사실 이렇게 좀 컨셉 모델이 움직이는 것보다 우리가 우리한테 익숙한 이제 아이오닉 파이브가 바로 옆으로 움직이기도 하고 개걸음으로 또는 대각선으로 움직이기도 하는 이러한 모습들을 보니까 너무 놀랍더라고요.
Uh, so you look at the camera, and then from far away, you just press. And then it will, it can send the communication to, uh, outside. So, uh, as well, we have a proactive U X
사실 이렇게 움직이는, 다양한 방향으로 움직일 수 있는 이런 코너 모듈 같은 경우에는 혼잡한 도로를 달릴 때, 특히나 이제 좁은 공간에 주차를 할 때라든지 지금처럼 특수한 목적에 맞게 차량이 이동하는 경우에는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되는 부분이겠죠. 아이오닉 파이브가 아마 그런 식으로 움직이는 모습을 도로에서 보게 된다면 진짜 좀 놀라울 것 같아요. 자, 이번엔 스텔란티스입니다. 스텔란티스는 이번에 램 브랜드의 전기 픽업트럭 컨셉, 그리고 푸조의 컨셉 카가 공개가 됐습니다. 어, 어제 이제 스텔란티스 그룹의 이제 keynote가 있었는데요. 거기서 여러 가지 뭐 전동화 전략도 있었지만 역시나 주목받는 부분은 자, 지금 보여드리는 램 픽업트럭 컨셉 모델입니다. 아마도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컨셉 모델의 많은 디자인이라든지 기능적인 부분이 이제 일반 양산 모델에도 적용될 것으로 보여지고요. 지금 북미 시장이라서 그런지 이 트럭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높습니다. 많은 분들이 지금 관심을 보이고 있는데요. 어, 다른 것을 떠나서 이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정말 양산 모델에 좀 많이 반영이 됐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램 브랜드의 픽업 트럭들 보면은 굉장히 좀 투박하다는 생각을 좀 많이 하게 됐거든요. 하지만 이런 디자인이라면 굉장히 매력적인 픽업 트럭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이 전면부도 굉장히 라운드 처리된 전형적인 미국 픽업 트럭 답지 않은 외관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요. 어, 매력적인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네요. 그리고 한쪽에는 램 픽업 트럭 이 컨셉 모델의 이 powertrain으로 보여지는 부분이 있는데요. 아래쪽에 배터리가 위치하는 부분, 뒤쪽에 뭐 전기 모터라든지 후륜에도 전기 모터가 탑재가 됩니다. 앞뒤로 이제 전기 모터가 탑재가 되고 있네요. 전기 픽업 트럭이기 때문에 이러한 형태를 유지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이번에는 푸조의 컨셉 카입니다. 푸조의 컨셉 카인데 외관이 굉장히 날카로운 인상을 보여주고 있어요. 기존의 푸조가 보여줬던 이러한 방향성과 유사하면서 특히나 이 전면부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푸조의 다른 컨셉 카들이 보여줬던 형태와 굉장히 유사한 모습 보여주고 있죠. 레벨 쓰리 수준의 자율주행도 이제 반영된 뭐 그러한 기술이 적용된 컨셉 카라고 합니다. 요즘에 전기차들 보면은 이 라디에이터 그릴 앞쪽 이 디자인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좀 강한 인상을 보여주고 있지만 이 측면에도 이렇게 다양한 정보를 표시할 수 있는 이런 디스플레이 패널들이 이런 도어에도 좀 있는 것이 특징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자, 그리고 실내 같은 경우에도 이 외관이 굉장히 날카로운 인상을 보여줬는데 실내도 정말 각진 형태로 <laughs> 보여주고 있습니다. 보통 이제 실내 같은 경우에 조금 부드러운 인상을 위해서 저런 디자인을 잘 안 하는데 굉장히 도전적이네요. 자, 그리고 이 스티어링 휠을 보면요, 계기판과 통합된 형태입니다. 네모난 형태로 되어 있는데요. 요즘에 컨셉 카들을 보면 이 스티어링 휠의 디자인도 전통적인 원형의 형태가 아니라 굉장히 좀 사각형 형태, 레이싱 머신의 이런 스티어링 휠 같은 모습들을 많이 하고 있고, 이제는 이 스티어링 휠에 계기판까지 통합을 하고 여러 가지 정보를 보여주는 다기능적인 이 스티어링 휠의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네요. 네, 차량의 뒤, 후류, 후면의 디자인도 굉장히 도전적이면서도 강렬한 인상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 문이 닫힌 이 측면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형태를 보여주고 있고요. 자, 이번은 벤츠인데요. 벤츠 같은 경우에는 이번 씨이에스에서 어, 운전자에게 즐거움을 줄 수 있는 인포테인먼트 기능을 상당히 좀 강화하는 모습도 보여줬고요. 어, 이번에 사실 가장 중요했던 발표 내용 중에 하나는 이제 미국 전역에 전기차 충전소를 건설한다는 거였습니다. 한 십억 달러 규모의 어, 전기차 충전소, 자체 충전소를 이제 개발한다는 건데요. 사실 미국 시장에서는 이러한 것들을 이제 테슬라만 하고 있었죠. 하지만 폭스바겐도 미국의 어, 전기차 충전 업체와 손을 잡고 좀 확대를 해 나가고 있고요. 벤츠 같은 경우에도 이제 이큐 브랜드 판매가 좀 더 증가하고 있는 만큼 이제 충전소 확보가 중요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과감하게 투자를 해서 진행하는 것 같고요. 자, 이쪽에 지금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는데 바로 이큐엑스엑스 컨셉입니다. 천 킬로미터 주행이 가능한, 특히나 이제 공력 성능이 굉장히 조금 강조된 전기차 컨셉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사실 아쉽게도 이 차량은 mock-up 차량입니다. 실제 주행하는 차량은 아니고요. 실제 주행하는 차량은 지금 라스베가스 시내를 지금 운행을 하고 있다, 있다고 합니다. 시승을 진행 중이라 하고요. 지금 이 차량은 mock-up 차량이 전시되어 있는데 역시나 관심이 대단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지금 시연되고 있는 몇 가지 모습들을 좀 볼 수가 있는데요. 지금 이 차량 안쪽에, 차량 안쪽에 지금 하이퍼 스크린이 장착된 이큐이, 이큐에스 차량인데요. 지금 이 안쪽에 보여지는 것들이 이번에 발표된 내용 중에 하나입니다. 스트리밍 서비스 징크라는, 미국의 징크라는 회사와 손을 잡고서 이제 스트리밍 서비스를 차량 내부에서 좀 경험할 수 있게 해준다는 건데요. 이것뿐만 아니라 이제 애플 뮤직과도 손을 잡고 스트리밍 서비스, 그리고 돌비 애트모스와 손을 잡고 이 차량 내부에서 굉장히 좀 음장감이 살아있는 이 오디오 시스템을 좀 구축한다는 계획이죠. 자, 그리고 한쪽에는 저 전기차 충전기가 마련되어 있는데요. 바로 이 충전기가 저 위쪽에 보면 차지 포인트라고 써 있는데요. 이 차지 포인트가 미국의 충전기를 만들고 보급하는 회사 가운데 하나입니다. 벤츠가 이제 차지 포인트와 손을 잡고 미국 전역에 이제 충전기를 설치한다는 계획을 발표를 한 건데요. 이런 것들은 사실 테슬라만 이 고출력 충전기를 설치하는 일을 했었는데 이제는 벤츠도 이 부분에 뛰어들었습니다. 발표 중에 좀 재미있는 부분이 있었는데요. 어, 이 충전기를 안전한 곳에 설치를 하겠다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사실 미국에 있는 충전소 같은 경우에, 이 전기차 충전소 같은 경우에 테슬라 슈퍼차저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외진 곳에 있는 경우가 종종 있거든요. 저도 이제 미국 시내를 다니다가 좀 본 적이 있는데 그런 것이 아니라 뭐 건물의 뒤쪽이 아니라 좀 밝은 공간, 안전한 공간에서 충전할 수 있도록 이 충전소를 마련하겠다. 그것이 아무래도 이 충전을 하는 동안 기다리는 시간이 길다 보니까 그러한 장소가 좀 필요하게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는 와, 정말 어마어마한 차가 하나 있는데요. 저도 좀 생소합니다. 카테, 캐터필러라는 회사인데요. 뭐 미국의 중장비 회사라고 하는데 산업용 중장비와 차량들을 만드는 회사인데 지금 이 <laughs> 트럭 크기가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높이가 거의 아파트 한 이 층 높이도 더 될 것 같아요. 지금 이 차량에 많은 분들도 기다려서 올라가 보고 있는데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야지 저 운전석에 앉을 수가 있고요. 씨이에스에 이 차량이 전시된 이유는 저 위쪽에 보시면 라이다 센서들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정말 큰 차량이다 보니까 공사 현장에서 운행을 할 때도 위험 요소가 굉장히 많을 거예요. 사고 위험도 있, 있을 텐데 뭐 라이다 센서라든지 뭐 지피에스 센서를 통해서 어, 안전하게 조금 주행을 할 수 있는 이러한 여건을 마련하고 있다고 합니다. 사실 뭐 이러한 기술들을 떠나서 와, 이렇게 큰 차를 보는 건 처음인 것 같아요. 트럭이잖아요. 이 위쪽에 이제 흙을 싣고 하는 트럭인데 이렇게 어마어마한 높이에 이 트럭이 위치를 해 있습니다. 와, 이 차를 여기까지 어떻게 끌고 왔는지도 좀 궁금해지네요. 자, 이쪽에는 존디어라는 회사인데요. 좀 우리한테 좀 생소하죠. 존디어는 이제 농슬라라고 <laughs> 불릴 정도로 어, 미국의 기업이긴 한데 미국에서 농기계를 만드는 회사인데요. 굉장히 지능화된 이러한 기계들을 만들고 있는 회사이기도 합니다. 지금 여기 전시된 차량, 이 차 역시 굉장히 좀 크네요. 거의 한 사람 한 세 명 높이 정도 되는 이러한 차량인데 농약을 살포하는 차량입니다. 하지만 좀 지능적으로요, 이 농약 살포 기능이 밭에 있는 잡초와 일반적인 작물을 인식하고 개별적으로 이제 농약을 분사를 하게 됩니다. 굉장히 영리하죠. 이런 것들이 기존에 뭐 잘 여러 가지 센서를 통해서 그리고 데이터를 통해서 머신러닝을 통해서 확보된 이런 데이터를 가지고 이제 농약을 살포를 하게 되는 거죠. 와, 정말 이 차량의 규모가 엄청나네요. 이런 것들이 그 미국의 엄청나게 넓은 이 밭에 농약을 뿌리는 <laughs> 차량입니다. 크기가 엄청나네요. 자, 그리고 이쪽에는 뭐 자율주행 포크레인이라든지 트랙터까지는 전시가 되어 있지 않네요. 저는 이게 트랙터인 줄 알았는데 그냥 그림이었네요. 이렇게 자율주행 트랙터들도 지금 운행, 자율주행 트랙터들도 아직 뭐 시판이 되고 있지는 않지만 실제로 농사일에 좀 투입이 돼서 지금 운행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정말 이 농업 부분에서는 진심이 느껴지는 이 규모이자 차량들인 것 같아요. 자, 마이크로소프트와 제트에프가 보이고 있는데요. ZF 역시 tier one 어, 부품사로 이번에 씨이에스에 참가를 했습니다. 역시나 뭐 자율주행 셔틀 같은 것들도 볼 수가 있겠고요.
자, 그리고 한쪽에 이제 토그라는 이름의 회사입니다. 토그는요, 터키의 자동차 제조사입니다. 우리에게 좀 생소하긴 하지만 터키에서도 뭐 현대차, 기아차처럼 자국의 브랜드가 얼마 전에 생겼고요. 어, 단순하게 이제 민간 차원의 기업은 아니고 터키 정부와 민간이 손을 잡고 추진한 어, 브랜드 제조사가 이 토그입니다. 사실 요번에 뭐 차량들이 전시되진 않았을까 하고 보고 있는데 차량이 전시되진 않았고요. 어, 뭐 이렇게 드라, 어, 콕핏 컨셉이라든지 아니면 뭐 에이아이 기능들을 이렇게 체험하게 해주는 체험관, 이런 것들만 마련이 되어 있네요. 작년에도 이 토그가 씨이에스에 참, 처음으로 참가를 했었는데 그때는 뭐 차량 컨셉 카가 전시가 되어 있었거든요. 아, 이번에는 컨셉 카도 보이지 않습니다. 뭐 진행이 잘 되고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저도. 자, 브런즈윅이라는 회사인데요. 어, 이 회사는 어, 배 만드는 회사입니다. 근데 이 CES 현장을 보면은 이 배를 만드는 회사들이 굉장히 많이 참가를 하고 있어요. 역시나 자동차처럼 배 같은 경우에도 powertrain이 중요한데 이제 그 powertrain은 전기라든지 수소 연료전지 같은 powertrain으로 교체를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이 자율주행 기술까지 이제 배에도 적용이 되면서 이러한 기술력들을 선보이고 있는 회사들이 많아지고 있는데요. 네, 지금도 이렇게 거대한 요트네요. 요트가 마련 전시가 되어 있는 모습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한쪽에는 엘지 디스플레이도 전시관을 마련하고 있는데요. 아, 이게 모든 그 미디어한테 공개를 하질 않았습니다. 아마 초청받은 분들만 아마 차, 지금 들어가서 여러 가지 전시 제품을 보는 것 같고요. 엘지 디스플레이도 뭐 커드, 커브드 디스플레이를 이번 씨이에스에서 공개한다고 발표를 했는데 이게 볼 수 없게 한 것은 좀 아쉽긴 하네요. 자, 한쪽에는 에이치디 현대입니다. 어, 기존에 이제 현대중공업이라는 이름의 사명을 갖고 있었지만, 예, 최근에 이제 에이치디 현대라는 이름으로 사명을 변경을 했죠. 에이치디 중공업 역시, 현대중공업 역시, 어, 해양 분야에 조금 더 이제 지-, 해양 분야와 관련된 이런 내용들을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작년에도 이 현대중공업이 참여를 했었는데요. 그때도 뭐 자율주행 선박이라든지 그리고 수소 연료전지 powertrain에 탑재한 배, 이런 것들을 좀 소개를 하면서 씨이에스에서 좀 존재감을 나타내기도 했죠. 뭐 CES 현장을 둘러보다 보면은 이렇게 충전기를 만드는 회사들의 부스들이 좀 많이 보입니다. 사실 미국 시장에 충전기가 부족합니다.
전기차는 판매가 그래도 많이 되고 있, 있죠. 하지만 이것이 뭐 플로리다주 쪽이나 이쪽에 캘리포니아주 쪽에만 집중이 되어 있고, 미국 시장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 전기차 충전소가 굉장히 좀 부족하고 또 시설도 열악하다고, 열악하다고 합니다. 파손된 충전기도 굉장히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보완하기 위해서 뭐 바이든 정부도 굉장히 많은 투자를 하고 있고, 민간 기업들, 어, 오늘 좀 전에 말씀드렸던 벤츠라든가 아니면 폭스바겐들도 이러한 그 충전소를 좀 늘려가고 있, 있는데요. 이런 것들이 차차 조금 개선, 미국 시장도 충전 인프라에 대한 문제를 좀 해결하는 노력들이 최근에 좀 적극적으로 일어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빈패스트입니다. 빈패스트는 베트남의 자동차 제조사인데요. 빈그룹이라고 있습니다. 뭐 우리나라의 삼성전자처럼 베트남에도 이제 빈그룹이라는 곳이 있는데, 그 빈그룹에서 만든 자동차 제조사고요. 사실 작년에도 또 이 빈패스트가 참가를 했었습니다. 거기서는 프레스 컨퍼런스도 굉장히 크게 했었는데, 어, 사실 그때도 이렇게 차량들이 전시되어 있긴 했습니다만, 어, 실제 그 mockup 차량처럼 보여, 보이는 굉장히 투박한 형태를 많이 봤었습니다. 어, 하지만 오늘 전시된, 이번에 전시된 이 차량들을 보니까 많이 좀 발전했네요. 실제로 이 북미 시장에 차량이 한 구백 대 정도가 좀 수출이 되기도 했습니다. 지금 보고 있는 차량이 브이에프 식스라고 불리는 소형 컴팩트 에스유브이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자, 이쪽이 북미 시장에도 이제 선적이 된 브이에프 에잇입니다. 산타페 크기의 에스유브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일단은 전기차입니다. 전기차기 때문에 이렇게 프렁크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전기차니까 베트남에서도 자동차 제조사를 차리고 생산을 할 수가 있는 거겠죠. 사실 어, 이 빈패스트가 내연기관부터 시작을 하긴 했습니다. 하지만 판매 실적이 워낙 안 좋았거든요. 하지만 이 전기차를 생산하면서부터 베트남에서도 약간 좀 국민 기업, 국민 자동차 회사라고 조금 이미지가 좀 바뀌고 있다고 하고요. 지금 옆에 보고 있는 차량은 브이에프 나인입니다. 가장 큰 차량이고요. 실제로 실내 공간도 한번 살펴보면요. 자, 이렇게 큰 대화면에 디스플레이를 갖추고 있습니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뭐 안드로이드 오토 기반의 시스템으로 보여지고요. 앞쪽에 기어 selector 같은 경우에도 버튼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은 진짜 못생겼네요. <laughs> 좀 잘 예쁘게 좀 만들었으면 좋겠는데 그렇지 못했네요. 앞쪽에 이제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마련되어 있고, 어, 계기판은 따로 없네요. 이제 모니터를 통해서 테슬라처럼 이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를 통해서 차량 정보를 확인하면 되는 것 같습니다. 실내 마감 품질이 그래도 이 실제 안으로 보면은 그렇게 만족스럽지는 않네요. 지금 이 열의 벨트라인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높이 올라와 있고요. 버튼 형태는 아니고 이렇게 잡아당기는 형태인데 어, 문 여는 것도 아, 전동식인 것 같아요. 지금 버튼을 움직임은 이 전동식 도어인 것 같은데, 아, 이게 살짝 걸리게 만들어 놨네요. 음, 좀 특이합니다. 어, 이 열에도 이렇게 작은 디스플레이 마련되어 있고 삼 열 모델입니다. 브이에프 나인은 삼 열 모델이고요. 자, 중요한 이제 브이에프 에잇을 좀 볼 텐데요. 운전석에 한번 앉아 볼게요. 아, 요런 앞에 무슨 센서가 있네요. 아마 운전자 얼굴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인식하는 센서인 것 같습니다. 하, 참 국내 제조사들 한 딱 칠, 팔 년 전 나오던 차 정도로 보여져요. 위쪽에 가죽 소재라든지 플라스틱 소재도 어, 굉장히 고급 모델을 지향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것들의 소재가 좀 아, 아쉽습니다. 그리고 뭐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같은 경우에도 대화면에 다양한 앱들이 마련되어 있긴 한데, 네, 이런 식으로 뭐 터치 반응은 괜찮네요. 예, 빠르빠르게 움직이고 공조장치 기능이라든지 여러 가지 기능들 포함하고 있습니다. 역시나 실내는 이렇게 기어 selector는 이런 버튼식으로 되어 있고요. 뭐 다양한 전기차 제조사들이 나오는 건 반갑긴 한데, 음, 어, 빈패스트가 미국 시장에서 성공을 거둘지는 조금 의문이긴 합니다. 워낙 이 미국 제조사들도 이제 역시나 완성도 높은 전기차를 선보이고 있고, 특히나 뭐 독일의 제조사들 같은 경우, 뭐 현대차 같은 경우, 특히나 이제 현대차 같은 경우 아이오닉 브랜드를 통해서 좋은, 굉장히 좋은 평가를 받고 있거든요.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빈패스트가 미국 시장에서는 어떻게 성, 성공할 수 있을지 <laughs> 조금 의문이 들긴 합니다. 자, 한쪽에는 이제 모빌아이가 전시 부스를 정말 화려하게 꾸며놓고 있습니다. 모빌아이는 어, 에이다스 분야, 라이다 센서 분야에서 세계 일 위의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회사이고요. 또 인텔의 자회사이기도 합니다. 인텔 같은 경우에 이제 모빌아이를 인수를 해서 이러한 모빌아이의 sensing 노하우를 조금 습득을 했는데요. 어, 여기에 굉장히 흥미로운 차가 뜻밖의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거 지커라는 브랜드의 차량인데요. 지커는 지리그룹의, 중국 지리그룹의 전기차 브랜드입니다. 지리 같은 경우에는, 지리는 링크앤코라는 회사도 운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지커 브랜드도 운영을 하고 있죠. 링크앤코가 조금 더 젊은 감각의 차를 만든다면 이 지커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프리미엄 세단 같은 전기차를 만들고 있습니다. 공공일 차량인데요. 이게 이제 지커 브랜드, 브랜드에서 나온 첫 번째 차량이고요.
이 옆쪽에 보는 차량은 니오의 이에스에이 차량이네요. 니오 역시 중국의 전기차 제조사죠. 지금 소개해드린 이 차량들은 모두 다 이 모빌아이에서 제작한 라이다 센서, 레이더 센서, 이 센서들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차량의 곳곳에 지금 뭐 뒤쪽에도 아마 라이다 센서라고 생각이 돼요. 라이다 센서들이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요. 지금 모빌아이의 아이큐라는 이 프로세서, 어, 자율주행 프로세서가 탑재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위쪽에도 보면 이 모빌아이의 센서류들이 장착되어 있는 모습 볼 수가 있고요. 모빌아이의 센서류를 좀 공급받는다는 의미에서 중국의 전기차들이 좀 전시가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자, 저쪽에는 이제 아마존이 보이네요. 아마존은 뭐 이제 제대로 된 테크 기업입니다. 거기다가 이 자동차 auto, automotive 분야에서도 여러 가지 기술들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보통 이제 자동차 회사 쪽에 어, 차와 그리고 회사가 소통할 수 있는 이러한 통신망, 네트워크망을 이제 공급하는 그런 네트워크 공급 시스템 같은 것들을 어, 자동차 회사 쪽에 이제 공급을 하고 있고요. 뭐 그 외에도 in-car payment 시스템 같은 이 차량 내에서 여러 가지 차량 내에서 쇼핑을 할 수, 차량 내에서 여러 가지 쇼핑을 할 수 있는 이러한 시스템들도 개발해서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마존과 협력하고 있는 회사들이 이렇게 쫙 나열되고 있는데요. 뭐 하만도 보이고 현대차도 보이네요. 뭐 벤츠라든지 리비안 같은 여러 가지 회사들이 있는데요. 역시 다 미국의 대표 기업이다 보니까 automotive 분야에 진출하니까 이렇게 협력사들이 정말 많아지는 것 같습니다. 아, 네. 정말 간단하게 이제 웨스트홀에 전시된 여러 가지 모빌리티와 관련된 기업들의 어, 전시 공간 살펴봤는데요. 확실히 좀 사람이 많으니까 역시 CES 다운 좀 분위기가 많이 나는 것 같습니다. 작년에는 굉장히 좀 쓸쓸했거든요. 어쨌든 이렇게 최신 기술들 잠깐 간략하게 좀 소개를 해드렸고요. 어, 관련된 정보들도 링크를 해놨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글로벌오토뉴스 홈페이지에 기사들도 보시면 좀 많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다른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